육 일 지방선거운동이 십구 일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일당 독식의 군의회가 될지 아니면 진보당과 정의당 그리고 무소속 후보가 유권자의 선택을 받아 군의회에 입성할지 지역민들의 초미의 관심사입니다. 화순군의원 가선거구 진보당 김지숙 후보를 만나 출마 입장을 들어봤습니다.
제가 선거에 나서면서 가장 많이 들었던 얘기인 것 같습니다. 왜 정치를 하려고 하는가, 그 어려운 정치를. 근데 대부분의 분들의 생각에 정치는 진흙탕 길이다, 정치에 대한 혐오를 담고 이야기를 하셨던 것 같아요. 근데 저나 진보당은 생각하는, 저나 진보당이 생각하는 정치는 진흙탕, 진흙길이 아니라 저희가 생각하는 것은 저희의 소외된 계층과 서민의 삶이 차별 없이 동등하게 갈 수 있는 그런 삶을 영위할 수 있는 수단으로서의 정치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실 저에게 정치가 어려운 건 사실이지만 정치가 혐오의 것은 아니었기 때문에 선택할 수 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또 합니다. 그리고 한편으로 저는 이제까지 활동가의 길을 걸었습니다. 그런데 왜 정치를 선택하게 됐느냐. 저는 화순에서 교육활동가로서 오랫동안 활동을 했는데 활동을 해오다 보니 어, 이렇게 군정에 참여하게 되는 계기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명품교육 발전위원회 티에프팀으로 활동을 하기도 했고 청년협의체 활동을 일, 이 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때 음, 군정에 아이디어를 제출하고 의견을 제출해서 그게 받아들여지거나 또는 받아들여지지 않거나 할 때 그것을 겪으면서 이게 바로 정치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적극적인 정치 활동을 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 일을 하다 보니 제가 청년이고 제가 여성이고 또 청소년을 키워오는 두 엄마로서 이 청년과 청소년 그리고 여성에 대한 의제와 그 방향에 대한 정치가 화순에 너무 부족하다, 부재하다 이걸 느끼게 돼서 더 당사자인 저로서 절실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어, 제가 하고 싶은 일은 너무 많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청년을 위한 것 또는 청소년 그리고 여성을 위한 여러 가지 정책과 아이디어가 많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다 뒤로 미루는 것보다 장기적으로 해결을 하고서 가장 먼저 해소하고 싶은 것은 국민을 위한 정치입니다. 그동안 사 년 동안 우리 군의회가 그 역할을 다하지 못해서, 견제와 감시의 역할을 다 하지 못해서 일어난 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제가 만난 국민분들은 너무 많은 안타까움과 질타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견제와 감시의 역할을 군의회가 원상복귀, 그 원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제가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풍력에 주민들 조례가 묶여서 통과되고 있지 않은데요. 그 부분에 저희 지역구 일은 아니지만 화순군의 일이기 때문에, 그리고 주민들의 의견이 반영되는 민주주의가 바로 서는 문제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것을 먼저 이야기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 공보물에도 나와 있는데요. 이미 주민자치법과 여러 가지 것들로 정해져 있습니다. 선출직 공무원이 이해관계가 충돌되었을 때, 그것에 대해서 어떤 이익을 취했을 때 가장 고급 정보를 먼저 받아들이게 되는 정치인들이 그것으로 이득을 취했을 때 주민 소환을 할 수 있는 제도가 있습니다. 그런데 화순은 아직 그것에 대한 조례가 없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 선출직 공무원과 이 공무사회가 청렴할 수 있도록 그런 제도를 만드는 게 제가 생각하는 가장 먼저 해결해야 되는 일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후보 중에 가장 야물다. 어, 그리고 생각보다 작네요. <laughs> 이 얘기 많이 듣습니다. 여성이라서 음, 생긴 것과 성품에 대한 평가를, 평가를 더 많이 듣게 되는 것인가 이런 생각도 한편으로는 해보지만 더 많은 관심이라고 생각합니다. 국민분들이 이제는 화순에도 여성 한, 여성은 남성 위주가 아닌 여성도 정치를 해야 되는 때가 왔다. 또 민주당 일당 일색이 아니라 진보당 다양한 색깔로 또 돼야 되지 않겠는가, 그래야 견제와 감시가 되지 않겠는가 라고 생각하시고, 또 한편으로는 저희 선본에서는 이야기하지 말라고 얘기를 자꾸 하시는데 화순 출생만 지금 이제 선거에 나와 있는데요. 저는 화순 출생은 아니지만 화순에서 신혼집을 꾸리고 십칠 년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저희 부모님도 화순에 와서 같이 거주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이의 고향이나 매한가지입니다. 그런데 타 지역 출신 의원 하나쯤은, 그래서 저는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제가 일석삼조다. 제가 일타삼피다. <laughs> 라고 말씀드리거든요.
단 하나의 여성, 단 하나의 진보, 이것을 한꺼번에 해소할 수 있는 정말로 일할 사람을 뽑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아이들 만날 때 물어보거든요. 반장 선거할 때 너희들 누구 뽑아? 친한 친구 뽑는다고 얘기해요. 어, 저희들 국민들도 똑같죠. 그런데 그 친한 친구가 네가 생각했을 때 반장을 할 만한 자질이 없어. 그럼 어떻게 할 거야? 그럼 아이들은 대본에 그래요. 그럼 못 뽑죠. 저희 국민들도 마찬가지가 아닐까요? 친한 사람, 가까운 사람, 친척되는 사람 많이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제대로 일할 사람으로 일석삼조의 사 번 김지숙을 선택해 주십시오. 정말 열과 성을 다해서 열심히 국민을 대변하는 군의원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는 정당, 조직의 이익이나 욕심을 채우기 위한 공천이나 정치가 아니라 국민, 지역민이 이해할 수 있는, 나아가 국민이나 지역민의 뜻을 대변하며 봉사할 수 있는 정치인이 요구되는 시점입니다. 그러려면 먼저 국민, 지역민의 의식이 깨어나야 합니다. 정당 공천으로 지역민들의 볼모가 아닌 유권자들이 선택하여 책임질 수 있는 인물 중심의 지방선거가 절실히 필요해 보입니다. 제이비씨 뉴스 이양래입니다.